십일월 십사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역대상 삼 장 사 장, 히브리서 구 장, 아모스 삼 장, 시편 백사십육 편, 백사십칠 편입니다. 오늘은 언약궤 안에 담긴 세 가지 물건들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에서는 손으로 지은 이 땅의 장막과 하늘에 있는 완전한 장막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 땅에 장막을 지었는데 특별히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세 가지 물건이 들어 있었지요. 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느니라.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때면 언약궤 위 영광의 그룹들, 천사의 그 날개 모형을 한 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영광의 그룹들 아래에 있는 속죄소에 피를 뿌리지요. 그림에서 보이는 밝게 빛나는 부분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왜 이곳에 피를 뿌릴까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언약궤 안에 담긴 세 가지 물건이 무엇이기에 그 위를 덮는 피가 그곳에 뿌려져야 할까요? 먼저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입니다. 만나는 출애굽 당시의 광야에서 백성들을 먹이시기 위해 주셨던 음식이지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의 상징이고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을 잘 드러내는 것입니다. 반면에 인간의 입장에서는 만나를 담은 항아리는 원망과 불순종의 상징이지요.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고 정해진 대로 하루 먹을 것만, 그리고 안식일 전날은 그 다음날 것까지 거두라고 했지만 불안한 마음에 많이 걷어서 음식이 썩고 안식일에도 먹을 것이 있을까 하여 나갔던 불순종의 상징인 것입니다. 바로 죄입니다. 두 번째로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입니다. 레위 자손 고라 일당이 모세와 아론을 향해 반역을 일으킵니다. 반역의 요지는 너희들만 하나님과 대화하느냐, 우리도 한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작은 일을 맡기고 너희들은 큰 일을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땅을 갈라서 고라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사람들, 물건까지 다 삼켜버립니다. 고라를 추종하던 족장들도 그들이 들고 있던 향로에서 불이 나와 그들을 집어 삼켜버립니다. 이에 하나님은 열두 지파에게 각각 지팡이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고 하나님의 택한 자의 지팡이에만 싹이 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난 것이지요. 민수기 십칠 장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결국 아론의 싹난 지팡이 또한 백성들의 원망이며 죄였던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언약의 돌판이었는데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 이미 깨진 돌판이 있었고 또 이 돌판은 모세가 다시 받은 것입니다. 문제는 십계명이 새겨진 새로운 돌판이 있다 하더라도 백성들은 여전합니다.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중보자가 없이는 죄 가운데 우상을 기뻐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두 번째 돌판을 주시면서 이것을 바로 궤에 넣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십 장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결국 이 세 가지 물건은 우리의 죄에 대한 상징이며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덮으시기 위해 이것들을 언약궤에 넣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위 속죄소에 피를 뿌림으로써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의 묵상은 이것입니다. 죄가 있다면 숨겨서는 안 됩니다. 죄는 하나님께로 그 십자가 앞에 바로 가져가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할 유일한 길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피 흘리신 중보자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회개할 때에 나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